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비투비의 정일훈이 지난 5년간 대마를 했다는 게 밝혀져가지고 연예계가 뒤집어졌습니다. 비투비는 큐브에서 남자 아이돌 중에는 가장 강력한 팬덤을 가지고 있는 아이돌이고, 뭐 사실상 여자아이들 나오기 전에는 비투비가 큐브 먹여 살렸죠. 팬들과의 소통부터 실력, 음악성 뭐 이런 게 하나도 빠지는 게 없는 좋은 그룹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비투비의 리더 서은광이 큐브에 이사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거고요. 저도 비투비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참 아쉬울 수밖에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뭐 다른 자잘한 논란이었으면 모르겠는데 또 마약이죠. 팬들이 이 소식에 충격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건 비투비가 아이돌로서의 이미지가 너무너무나 좋게 쌓여진 그룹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능 나와서 존재감 뿜으면서 정말 팬들한테 친근감을 가지게 해주는 아이돌 이미지에 무대 위에서는 실력파 그룹이었고 다양한 취향을 담을 수 있는 캐릭터성까지. 심지어 비투비의 멤버 프니엘은 아이돌 최초로 탈모인 커밍아웃을 하고 나서 빡빡이로 활동을 합니다. 모든 탈모인들의 희망이죠. 그리고 나서 프니엘의 고백을 팀원 모두가 응원을 해주면서 정말 훈훈하게 잘 노는 착한 친구들 같은 이미지를 잘 구축을 해놨었습니다. 비투비 멤버들이 서로 얼마나 친했냐면 비투비 덕질은 비투비한테 못 이긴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이런 팀에서 마약 사범이 나와버렸으니 그것도 팀원들이 팀을 어떻게든 꾸려나가려고 유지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군대 공백기에 이런 일이 터져버렸으니까 정말 팬들은 억장이 무너지는 거죠.
뿅.
제가 비투비의 대마가 안타까운 이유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비투비의 팬덤은 아이돌 쪽에서도 극성팬이 굉장히 적은 양반 팬덤이라는 점이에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일단 비투비는 극성 팬덤으로 인한 소란이 일어난 적이 별로 없고, 방송가 관계자들도 비투비 팬덤은 정말 친절하다, 매너있다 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죠. 팬덤 자체의 성향도 우리 가수들 성격 따라가자라는 주의라 보통은 아이돌 팬덤이라고 하면 굉장히 날카로운 경우가 많은데 많이 둥글둥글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아이돌 팬덤들이 다 이랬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좋은 분위기를 가진 팬덤인데, 이런 팬덤이 정일훈이 탈퇴를 해야 된다 아니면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 이런 걸 두고 싸우게 되겠죠. 참 안타깝습니다. 정일훈이 이 문제로 인해서 탈퇴를 하더라도 비투비라는 그룹 자체가 휘청하게 되는 거고, 탈퇴를 하지 않더라도 서로 공격하기를 좋아하는 아이돌 팬덤 특성상 물어뜯기기 아주 좋은 포지션에 놓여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문제가 있는데 정일훈은 아주 능력이 좋은 작곡 작사가였다는 겁니다. 2012년부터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곡을 작곡 작사를 했고 그 중에 절반 이상이 다 비투비의 곡으로 남아있죠. 정일훈이 작사 작곡한 곡들을 나열하면 화면 한 페이지가 넘어가서 캡처 따기도 힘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곡들을 만들었어요. 만약에 정일훈이 탈퇴를 한다면은 비투비의 앨범의 반절은 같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룹 입장에서는 정말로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8년이나 활동한 그룹의 명곡들을 절반 이상 날려버려야 할 지경이 된 거니까요. 아이돌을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든 그룹 입장에서든 참 커다란 실망이고 굉장히 큰 손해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뿅.
팬들의 반응도 비슷비슷합니다. 좀 기억에 남는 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들고 와봤는데, 스트레스로 탈모가 심한 형도 있어, 허리디스크 생겨서 치료받으면서 활동하는 형도 있고, 성대결절 와도 최대한 노래 부르면서 활동하는 형도 있고, 형들 위해서 군대 들어가기 전까지 노래 만들어준 형도 있고, V앱 할 때마다 전화 걸어서 안부 전해주고 개그도 해주고, 매번 전화 끊을 때마다 멜로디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매번 기다려달라고 한다고 미안해 했다고, 네가 그런 멤버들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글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리더의 서은광 같은 경우는 군대 제대 이후에 완전체로 컴백할 비투비를 다시 한번 만들어낼 거라면서 그걸 위해 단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다고 직접 얘기를 한 적도 있죠. 오죽하면 팬들이 소처럼 일한다고 코로나 시국이라서 스케줄이 줄어든 게 다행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니까요.
뿅.
연예계에서 왜 이렇게 유달리 대마 문제가 늘 일어날까요? 저는 연예인들을 어릴 적부터 가르치는 선배 그리고 선생들 이런 사람들도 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힙합판을 한번 예로 들어 볼게요. 힙합 리스너들은 실력만 좋으면은 뭔 짓거리를 하고 다니든 간에 다 용서해줍니다. 그러니까 힙합을 하는 애들은 이건 미국 문화다, 힙합을 좋아한다면 떨도 해야지 이러면서 당당하게 피고 다니는 애들이 진짜 많아요. 걔네들이 하는 주장은 이겁니다. 담배랑 술이 몸에 더 해롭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거다. 담배랑 술은 하면서 왜 떨은 못하게 하냐. 미국 캐나다를 봐라. 선진국을 따라가야 된다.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돈 받고 어린 친구들까지 가르칩니다. 그런 선생들한테 배우는 애들은 어렸을 적부터 자기가 리스펙하는 선생이 떨을 피면서 한국이 이상한 거고 우리는 깨어있는 사람이고 당당하게 피고 다녀야 한국법도 바뀐다고 배워요. 그러면 그 아이들이 자라서 힙합을 하면 또 그 아이들은 피는 거죠. 그런데 이 주장 자체가 겁나 말도 안 되는 게 여기는 한국이잖아요. 미국이 아니잖아요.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라야 됩니다. 한국에서 불법인 일은 다른 나라에서 불법이 아니더라도 한국에서 살고 싶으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렇게 떨이 하고 싶으면은 미국이나 캐나다를 갔어야죠. 왜 아직까지 굳이 불법인 국가에서 이렇게 당당하게 불법을 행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미국에서 총기 소지를 허용했다고 해서 한국 와서 총을 들고 다니면 잡혀가야죠. 그런데 그 총 들고 다니다가 잡혀간 사람이 사람을 죽이려면은 총 말고도 몽둥이도 있고 칼도 있는데 왜 총만 못 들고 다니게 하냐 라고 말하고 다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개소리죠. 총기 허용을 원한다고 하면서 총을 들고 다니는 미친놈들은 우리나라에 별로 없는데 대마 허용을 원한다면서 당당하게 대마 피고 다니는 애들은 왜 이렇게 많을까요? 그렇게 당당하게 외치고 싶으면 법이 바뀌고 사회가 변하고 그런 걸 위해서 시위를 하던가 변호사나 국회의원들 끼고 법을 바꿔보려고 하던가 이렇게 노력해야지. 잘못된 법이고 악법이니까 지키지 않겠다, 그렇게 안 지키다 보면은 법이 바뀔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법 지키고 사는 사람들은 다 바보 멍청이라서 지키고 삽니까? 특히나 예술을 하는 사람이라면 말입니다. 대중의 관심이 곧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됩니다. 내가 최민식보다 연기를 잘해도 사람들이 그걸 아무도 모르면 난 연기 잘하는 사람이 아닌 거고, 예술가를 보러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그 사람은 예술가가 아닙니다. 그냥 자기 세계에 빠져있는 미친 사람인 거죠. 그게 바로 대중문화라는 거예요. 본인들을 소비해주는 팬들, 사람들은 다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데 지 혼자 깨어있는 척, 다른 척 하면서 본인을 예술가로 만들어주는 그 대중들을 우롱하는 거죠. 소비자를 바보 취급하는 거니까요. 정일훈은 5년간 대마를 했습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5년을 한 거면은 작정하고 주변 사람들을 속인 거죠. 마약 사범일 뿐만 아니라 사기꾼인 겁니다. 5년간 같은 멤버들조차도 정일훈이 대마를 하는 걸 모를 정도로 철저하게 숨겼고, 심지어 대마를 구입하기 위해서 가상화폐로 거래를 하면서 수사망을 피해갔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까지 다 속여가면서 5년이나 대마를 핀 사람이 이렇게 한 번 걸려서 몰매 만든다고 다음부터 끊을 수 있을까요? 그동안 마약 사범으로 걸린 연예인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그 뉴스들을 보고도 5년이나 계속 지속한 건 아까 말했던 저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네요. 본인을 지금까지 스타로 만들어준 팬들을 엿을 먹이고, 군백기 어떻게든 이겨내보겠다고 아득바득 일하고 있는 멤버들을 엿을 먹이고, 다 같이 노력해서 만들어낸 8년간의 앨범 중에 절반이 날아가게 생겼죠. 과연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고 책임을 지겠다는 이 말 한마디로 끝낼 수 있는 문제일까요? 피해보는 팬들하고 멤버들은 생각도 안 하는 거죠. 좋은 그룹이었고 재계약도 다시 한 만큼 멋진 모습으로 군백기 이겨내고 돌아오길 바랬는데 참 아쉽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6투비 분들이 피해보지 않고 건강하게 컴백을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